안녕하세요. 팀나들입니다. 오늘은 레벨업을 해볼까 해요. 자, 오늘은 2021년 2월 1일 월요일 오전 9시 1분 전입니다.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레벨 48이 나오는 날이죠. 현재 저는 레벨 47이고 이게 주간 피트니스 보상 25kg 보상 8번 받는다 해서 7번을 해놓은 상태에서 40.8kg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잠시 후 이제 9시가 땡 돼서 주간 피트니스 보상을 받으면 바로 레벨업이 될 것 같아요. 한번 그 순간을 맞이해 보려고 하는데 우리의 시스템이 One eternity later. 예. 유. 레벨 48이 되었습니다. 좀 있으면은 레벨업을 했을 때 스크린샷을 찍는 기능이 나온다고 해요. 아마 여러분들이 볼 땐 이미 나와 있을 수도 있겠군요. 하이퍼볼 30개, 풀 회복약 25개, 기력의 덩어리 20개, 은 파인열매 15개, 메달 35개 플래티넘을 해놨지 내가. 알부하기 하나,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 패스 하나, 이상한 사탕 XL 하나를 주는군요. 일단은 이걸 볼까요? 레벨 49에 필요한 과제는 일단 2500만 경험치와 300km 이상 떨어진 장소에 포켓몬 10마리 교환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서울, 부산쯤 돼야겠죠. 그다음에 반짝반짝 포켓몬 50마리, 선물 500개, 그리고 플래티넘 배지 35개가 되겠습니다. 플래티넘 배지 40개로 예상이 됐는데 이제 그거가 좀 완화가 됐죠. 끝나면 부츠를 줍니다. 레벨 48이 됐을 때 보상은 이번에는 옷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옷 대신에 이렇게 윌로우 박사의 레벨 48 도전이 생기죠. 좋아 보여? 좋아 보입니다. 관계무량합니다. 처음 현질했을 때를 기억하니?
자랑하고 싶을 배틀이 있어요. 레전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요. 포켓몬을 48회 강화한다. 4800몰에 nice 480회? Excellent 4회 연속. 오. 자, 레벨 48 도전도 한 3페이지인가가 이제 있다고 하니까 해보면 되겠고요. 오. 자, 이제 레벨 49는 선물 500개 보낸다 때문에 최소 5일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아마 5일 후에 레벨 49가 나와서 이제 50까지 갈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레벨 49까지는 가는데 레벨 50까지가 경험치가 한 2400만인가 모자라요. 그래서 아마 1000만 유튜브 1000만 렙은 못 찍을 것 같고, 예, 그거는 이제 쌈빵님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레벨 48 자랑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48인데 레전드요. 예, 요즘 레전드 폰에 취해가지고요. 일단 여기까지 레벨 48의 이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이거 한번 봐야죠. 레이드 들어갔을 때 레벨 48 뜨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레벨 48. 일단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팀 나들이었어요.